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디야?
아니 시체를 안 먹어요?
아 삑삑이야.
아니 씨씨.
들어와서 들어와서 외벽 들어와서 외벽 들어와서 외벽 들어와서.
외벽 들어왔어, 외벽 들어왔어, 외벽 들어왔어.
국물 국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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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우.
하나 더 하나 더 외벽 둘 외벽 둘 외벽 둘 외벽 둘 외벽 둘.
우.
핑 핑 핑 핑 핑 핑 핑 핑. 나이스.
나이스.
우. 어떤 거요?
어 뭐야?
어이?
어 뭐야?
머리. 아이자 이 자식아.
내가 나가보.
어디 있어이?
와!
우와.
바로 왼쪽.
<laughs> 내가 나 왼쪽 바로 왼쪽.
<laughs> 예,
아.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알랑님, 이거 어코고 씨 테두리 되게 얇아진 느낌이지 않아요?
예? 더 얇아졌다고요?
뭔가 얇아진 느낌 안 들어요?
아닌데 똑같은데.
그런가? 나는 예전보다 훨씬 얇아진 것 같은데.
그래요?
음.
그럼 C 하실래요?
아유 아니요.
왜요?
아유 화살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뭐임?
<laughs>
왜?
왜 말 꺼냈어요 그러면?
아이 좋아졌다고.
왜 기대하게.
음 좋아졌다고. 음.
왜 설레게 해요?
<laughs> 좋아졌다고. 음.
그러니까 좋아졌으니까 쓰실래요?
아유 저 미라라 가지고 없네 배율이.
<laughs>
써서 못 쓰는
<laughs>
뭐, 뭐, 뭐임 이거?
거죠?
<laughs>
문제 있다. 광장에 문제가 있다.
리얼 리얼.
관장에 문제가 있다. 리얼.
슬레지 멋있죠?
와 뭐야.
아 잠깐만.
머리는 왜 저거야?
뭐, 저 뚝배기 왜 저래요 저거?
제 얼굴이 못생겼어요.
<laughs>
<laughs> 저런 뚝배기가 있어?
당신 아룬이한테 뭐라 하지 마.
에? 오
나이스.
우와!
yeah. Nice.
해치.
음.
어 화장실 창 거기 레펠 탔다.
그렇지.
어이?
아 사원핑. 사원핑 레벨.
어.
Wow wow.
아.
죽였. 올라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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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다시 레펠, 다시 레펠.
<laughs>
야.
이게 사 번 핑 어 얘네 고요 깔아놨는데? 내가 온다는 거 어떻게 알았지?
보여.
이거 뭐야? 내가 여기 다 박혀 있는 거 처음 봐요.
칵테일에 칵테일이 사람이 세 명 있어요. 아마로 화이팅!
그니까요.
화이팅! 아이고 부딪혔어. 연막 하나 더.
어우 저런.
나이스.
연막이 없었는데?
이거 해치 열어줘요. 해치 열어줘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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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에미사군데. 아 나
저 해제랑 볼 수 있어. 해제랑 볼 수 있어. 해제랑 볼 수 있어.
해체 열었어, 해체 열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냉동 말아 냉동 말아.
아!
운동복.
나왔다.
어.
어!
로테.
아, 내 궁뎅이!
<laughs>
다음 핑 하나, 나 다음 핑. 나 다음 핑. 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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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테. 다시 로테.
발가락! 한 대!
내 거!
나이스.
러시 하기 전에 끝내버리죠? 어, 뭐야?
아!
와.
이거, 이거 올라갔어.
어디 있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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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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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가, 나, 나 가, 난 가, 난 가, 난 가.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우.
아, 까비.
<laughs> 나 진짜 영 점 일 초 남았는데.
<laughs>
어휴, 어휴.
철조! 아, 철조!
아. 고고고고고고 고고 고고.
낚시대 묵직발을 들고 있던 사진이.
고고고고고고. 네.
응?
어머니가
없어?
어, 미친.
아.
나이스.
내 에임 어떻게 되지?
야!
아!
저
어, 거기. Nice.
나이스.
장작폭으로 열었어. <laughs>
설치.
Nice.
거기서 설치하면 우리가 못 보지 않나? 볼 수 있어?
야!
모임 트롤이
트롤이다.
<laughs>
여기 공사장도 벽 열었어요, 일단.
그거 있다. 동계, 동계. 동계, 동계.
동계, 동계.
동계 잡은 거죠?
차고 없어?
어, 어, 이거 현금, 현금 한 명?
현금, 현금, 현금.
그.
<laughs>
거의 야!
와!
어,
이런.
이제 서버비 내고 떠나는 거죠.
아하.
나 가도 되지 하면서.
오.
계단에
뮤트 때문에
발자국 안 어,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못함.
발자국.
반대쪽에 와마이랑 뮤트가 있어요.
여기 근처에 한 명 있다.
이런 싹통 바가지 없는 식.
뭘 한 번 더.
뮤트 북으로 빠졌고, 어, 용, 용,
용, 용, 게이지 하나.
여기 한 명. 발자국. 뮤트.
우리 사이트 안에, 우리 사이트 안에, 우리 사이트 안, 우리 사이트 안.
아, 아,
용.
센트리 앞.
아파요.
설치 박으면 돼. 설치 박으면 돼. 설치 박으면 돼. 설치하는 중.
아, 내 눈!
하나 일 층, 하나 오 분 핑, 하나 오 분 핑.
와.
팔 핑 하나 일 층.
어, 바로 앞에 있네.
아야, 아. 센트리 용, 센트리 용.
하나 뒤에서 와요. 나이스. 나사 나이스.
오.
졸려.
어? 레스토랑 졸리다.
맞긴 해요.
우와!
덜덜덜덜.
어디?
어, 럽샷!
어이구.
달려줘. 어, 어, 뭐야? 아!
<laughs> 나 떨림, 나 떨림.
복도로 나왔다.
잠깐만.
안 돼.
어?
예.
와우.
이걸 놓치네. 아, 대놓고 들어오네. 못 샀다.
나이스.
와.
게이샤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아, 이렇게 사이트 작게 먹었어. 게이샤 안에.
어, 어디 들어왔다.
게이샤 안에, 게이샤 안에, 게이샤 안에, 게이샤 안에.
어? 사, 상대 잘.
아, 까비.
브라보 드론, 브라보 드론, 일 번 핑 브라보 드론, 브라보 드론, 브라보 드론, 브라보 드론, 브라보 드론.
잠깐만. 나 어.
블루에스 드론, 브라보 드론, 블루에스 드론, 트위스 드론.
어, 정신 나갈 것 같아.
트위치가 들어.
드론 개많아.
텔레페, 베라님, 베라님 바닥, 바닥 근접, 바닥 근접, 바닥 근접, 바닥 근접. 진님, 이 왼쪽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A 들어오려고 한다. A 들어온다, A 들어온다, A 들어온다, A 들어온다.
칵테일 들어왔다.
나이스. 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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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뎃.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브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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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바.
살려줘.
정신 나갈 것 같아.
살려줘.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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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시간, 시간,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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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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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동고.
냉동고, 냉동고, 냉동고.
아, 이게 이게 이게.
아, 저, 아, 브리핑 덕분에 이겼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일로 쏘면 쟤네 불 받나? 아, 아, 까비. 리전 나와요.
까비.
나와요. 여기, 여기, 여기.
어, 리전 잡았어요. 이 층에서 하나 내려온다. 빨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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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밴딧. 그 빨개 복도, 빨개 복도. 일 층.
알피엠이 올라가.
아니, 이걸 반동을 잡는다고?
뽀삐라삐삐 뽀삐라삐삐 뽀삐라삐삐.
한 드론. 아, 이거 이거 햄버거 진짜 별로.
어.
한 번 더 나에게 지부 같은 용기를.
일어나.
<laughs> 예.